미드 스몰더 top 갈리오인데 swap했을 수도 있겠다 이거. top 스몰더 오지 않을까? 오. 아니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top 마오카이라는 존재를 진짜 안 본 지 너무 오래됐어. <laughs> 나오는 나오는 픽이었구나. <laughs>
깊이가 살아있는
음, 기분 좋은 딜교환이 맞나? 다음 라인까지 걸쳐놨다가 한 번에 밀고 뭐 적정을 와드 박으러 갔거나 하면 되겠다. 아니 뭐야? 엥? 아야 무슨 정글 루트가 이러냐? 마오카이 상대로는 치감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바민을 올리고 치감을 가자. 개망해버렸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버렸. 마오카이 개오졌네 키키키. <laughs> 아유 옛날에는 세계에서 그 자체긴 했는데. 아니 마오카이 텔 시간을 모르겠다. 뭐지? 엔간하면 이 대일 하려고 노력은 할 텐데 리신이 오 킬 먹은 리신이라 좀 불안하긴 하다. 일로 오세요. 절로 가세요. 타워 타워 타워. 야 그래 철거 없어도 유충 때문에 먹어지긴 한다잉. 더? 공이 없구나. 쇼로로로록. <laughs> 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나 갈래. 더? 그래, 텔도 있는데 더 하자. 어,
적을
왜, 나 왜, 왜 왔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잠시 여행을 왔습니다. 아, 가도 되나? 가도 되겠다. 지금이래! 아씨, 까비. 아, 보고만 있어야 되는 게 좀 통탄스러운데? 잠깐만, 이 녀석 설마 아니지? 아, 욕심쟁이 녀석 봐라. 이거는 못 참아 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까비. 오? 이거 미드 한바탕 하고 밀러 오겠다. 물좀 풀고. 아이고 바이야, 니가 그렇게 가면 안 된다 이 녀석아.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내가 앞에 막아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자식이 어딜 도망가려고. 더 들어가! 리신 센스는 지렸다, 인정할게. 쇼로록! 뭐야?
전장의 지배.
뛰어요. 기절이요. 나이스. <laughs> 참으로 안타깝구나 스몰더야. 일로 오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을
어, 얘들아 던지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굳이 가야 되나? 이 차 하면 안 돼?
적을 처치.
일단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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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슉, 죽, 샥.
더블 킬.
아 그래, 드디어 드디어 용을 먹는구나 얘들아. <laughs> 난, 난 칼바람인 줄 알았어. 밀어요. 난 타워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아, 너무 멀리 갔어 바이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 따!
아군이
따! 따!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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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다 밀었다 씨.
탑을 파괴했습니다.
에라이 실컷 때려봐라 이 자식들아. 다 나한다나. 일로와.
성신
물어 바이야! <laughs> 미치겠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마무리.
지지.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그러지 말아다오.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풀을 안 써도 되나? 오, 씨, 깜짝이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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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 포션을 미리 빨고. 아, 에반데? 어, <laughs> 착취. 키아나가 레드 먹나 이러? 알리야, 너의 인생을 살아 이놈아. 으악, 아이씨.
퍼스트 블러드.
야, 아트록스 진짜 너프 잘했다 저거. 어? 너프 아주 잘했네. 옛날 같았으면 그냥 끌어당겨줬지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laughs> 저게 어떻게 근거리야. 저거 원거리잖아.
아트록스 존나 열받는 게 충포를 안 사왔어. 피업이 얼마나 좋으면. 어, 야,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왜 이렇게 늦게 먹었어 키아나야. 아이, 놀래라. <laughs> top이 하나도 없는 줄 알았네. 아, 아트록스 상대로 신발 하나 안 사는 게 맞는 선택인가 싶기도 하고. 일단 태블방부터 한번 빨리 뽑아보자. 아, <laughs> 먹었다 씨. 으악! <laughs> 오, 예! 평타 안 때린 거 지렸다 잉켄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제압
야, 뭐야, 잡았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역전의 시작인가? 리시 일 킬 먹은 값이 있네. 값하네. 진짜 한 번만 걸려라. <laughs> 진짜. 어우 씨. 다 이긴 게임이었는데 또 어지러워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No! 아쉬운디. 오우 쉣! 플래시까지? 치감 묻혀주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용도 챙겼지? 아, 너무 좋은데 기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왜 그래. 안된다 이거 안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비켜 이 녀석아! 이 즐겨 그냥. 어, 조질 뻔했다. <laughs> 정글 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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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호이! 엥? 텔을 쓰려고 하면은 키아나한테 죽어있을 듯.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김어때? 나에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너무 좋아. 오, 다 죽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 죽여. <laughs> 지지.
소환사 한 명이 GAME.